아, 딱 그거 합의 봤지. 아, 저 오른쪽에서 캐럴 새끼랑 쇼 한번 봐야겠다.
괜찮아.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.
아, 씨발, 깜짝 놀래라. 아, 나 너 해퍼질 생각을 안 했네.
아, 저 개피인데 피터. 피터 진짜 개피야.
잡았다.
나이스.
어!
우리는 달라진 세상을 꿈꿀 자격이 있다.
<laughs> 아, 나의 콘치 링 찍은 자들 목, 어?
루이스 아직도 숨어있네. 아까도 숨어서 오더니.
아니, 링 좋아한다. 목 찍었어. 아씨. 공목이어서 또 몰라. 하나 또 겁먹었죠? <laughs> 발 한 방에? 빙이다.
저 그쪽 가요, 지금 비행?
응.
오, 타라 공 맞았다.
자, 그러면 휴톤 때리러 가겠지?
어, 저기 있었네.
새끼야, 깜 노노! 짱놈 새끼, 덤벼.
깜, 노.
당신들의
<laughs>
새끼야.
시대는 끝났어.
야.
<laughs> 오디?
솟아라. 고마워요.
와봐.
챙겨줘서.
또, 또 와봐, 또 와봐. 와봐. 또 루이스 있나?
다, 타라가 안 보인다. 타라 그쪽 간 거 같은데?
다 잡았어.
어, 어, 타워 쳐야지.
또 루이스 있나? 없네.
아, 리, 리 방금 죽어가지고.
아. <laughs>
어, 타라 뒤에 있다.
어, 영동이니?
따라잡나?
아, 죽었다.
<laughs>
씨발, 틀비 뭐 한 거야? <laughs>
<laughs> 깜짝쇼.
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여기에 있어.
아, 십칠 렙 대 십칠 렙 같지가 않아.
아깝네. 여기서 루이스 또 숨어있다가 올 것 같은데, 느낌이.
별들로 뒤로 빠져.
트루퍼 얼마지? 거의 개피.
반피요.
아, 뒤로 크게 돌아야겠다, 이거.
케니스 공이네. 뭐 하나 맞았는데? 루이스 저기 있네.
악연은 여기까지.
잘 가요.
이제 좀 낫네요.
나이스.
아, 도와줘!
<laughs>
이 돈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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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고마워!
뭔데?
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약하고, 약골 그 자체.
<laughs>
<laughs>
아, 시원하나이나. 어?
루이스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? 루이스 근처에 있었는데?
뭐, 우리 캐러 완전 개극광이야? 케니스 공이던데? 피 안 나는 거 보소.
어, 케이스 조심?
그만 진정하세요.
여기 둘.
응?
이렇게 개피야?
지금이다! 어?
아, 까비!
야!
정신 차려야지.
어, 나 왜 나만
어우, 야, 이거 나도 피했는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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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빨리는데? 뭔데? 뭔데, 우리 케이스 왜 안 팔리는데?
이만 끝내겠습니다.
오! 오!
다 잡았다.
어, 개 맛있는 거. 비행, 비행, 느그 비행, 느그 비행. 이라샤이마세!
이제 당신들의
아리가또, 아리가또!
<laughs> 아,
탱커한테 이십이 렙은 굉장히 생선 레벨인데.
<laughs>
<laughs>
고마워요. 챙겨줘서.
하나만!
아,
<laughs> 고맙습니다.
에반데.
정신 차려야지.
아, 가지마, 가지마.
아, 여기 강태 쓰려는 거잖아. 뿅.
너, <laughs>
<laughs>
어, 햄버거, 쓰- 햄버거 먹었나 본데?
아, 그런가 보다.
죽을 핀데.
스파우트.
너 누웠지?
어, 루이스, 루이스?
악연은 여기.
아, 나 코인 쓰고 왔는데.
아니, 그, 립 먹으면, 립 먹, 립 근처에 있다가 맞아주네.
어.
존나 웃기네.
맞은 거예요? 와우.
응? 응. 나중에?
맞음.
응, 왠지 저쪽으로 도망올 것 같더니 진짜 왔네.
아!
솟아라. 이만 끝내겠습니다.
씨발로.
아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놈, 이놈 새끼들.
어, 나이스!
짱놈들아!
아, 피터 못 잡았다.
<laughs>
표창이 안 닿았네.
그럴 줄 알았어.
어, 케니스 이김?
아니, 나 스킬 없어서 못 이김. 친구 새끼 불러면서 새끼 피터.
아, 기다려. 플라잉 휴톤 준비 완료.
아, 오케이.
<laughs>
케이스?
어,
정신 차려야지.
어, 왜 돌아가?
케, 센, 뭐, 피터 센터. 절로 가야겠는데? 플라잉 휴톤 하러?
그만 진정하세요.
플라잉 휴톤!
<laughs> 오른쪽에 걔 루이스 혼자다 저거.
캐럴이 견제하러 갔다.
띵동.
아, 촉수 못 썼네. 아깝다. 음, 안 돼, 우리 거야.
아이.
어, 루이스 불었다, 루이스 불었다.
이 새끼 드아 없어, 없음, 드아 없음, 드아 없음.
어, 뭐야?
딱 맞네요.
아, 뭐야.
어?
응, 응, 죽임.
분위기가 이상해지고 마는데.
드아, 드아가 없고 휴톤도 없음.
<laughs> 레그람, 레그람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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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드아 없는 루이스 뭐, 존나 안 무섭지. 그냥 럭키 타라지, 저 정도면은 그냥.
아!
아, 아이, 그냥 참을게.
아.
이제 좀 낫네.
오.
어, 맞췄다, 맞췄다.
절제를 배운 경. 이거 정말 무섭군요.
아니, 찍어봤자 너무 그 각이 안 나와가지고.
어, 각이 좀 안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잘 참았다.
아, 안 가냐?
아, 이거 뭐, 누가
어.
아!
살려주겠는데?
요게, 요게 밟히냐?
잠깐만, 호자? 호자 때문에. 아, 캐럴 존나 무지성한 가버리네.
<laughs> 아리가또. 어? 이거 좀 안 고마운데?
나이스.
비행이야?
응, 비행이다.
정신 차려야지.
뭐지, 저건?
하이, 하이, 하이. <laughs> 음.
아, 아깝다. 참.
어? 저 좆된, 저,
그랜드 스웨이!
이 새끼야.
어, 뭐야?
뭐야.
나이스.
아, 아, 리턴 기억할게.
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
<laughs>
야,
<laughs> 어,
어, 루이스, 루이스.
대청, 대청 삼 번에 내 인생,
루이스.
고마워요.
인생이 달라졌어.
루이스 소리 들려. 어디지?
<laughs>
어, 분명 결승탄 소리, 아, 저기구나.
이제 좀 낫네.
소리가 너무 잘 들어 깜짝 놀랐네. 혼자 잡겠는데?
아, 맞아.
악연은 여기까지 없을 겁니다.
응, 케니스 미쳐 날뛰고 있다. 뭐야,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 다이.
플라잉 훼손 준비 완료. 오?
어?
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
지네.
어메이징.
딱 맞네요.
여기 이거 먹어버리자.
응,
반이야, 반.
어?
뭐야, 이거 원래 왜 이래, 이거. 어, 어, 꽁이 어서 오십시오.
넣었어.
하이 하이.
선생님 하이영.
완벽한 무빙, 완벽한 무빙.
어, 뭐야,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.
어,
어! 어!
야, 이 새끼 뭐야.
아, <laughs> 루이스 벤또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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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<laughs>
아, 아프다.
레나를 도통처럼 쓰네 얘는.
아, 화 존나 나네.
어, 화가 많이 나냐?
<laughs> 나도 좀 화 많이 나.
아, 뿜마.
<laughs>
<laughs>
아, 드디어 이거, 그거 떴네, 할인 판매.
파라 하이.